네, 트럼프 미국 대통령이 주한미군에 배치된 사드 비용 십억 달러를 한국이 내야 된다 이렇게 발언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지난 이십팔 일 취임 백 일 하루, 하루 앞두고요. 진행한 워싱턴 타임스와 인터뷰에서 왜 우리가 사드 배치 비용을 내야 하느냐라면서 한국이 비용을 지불하는 것이 적절하다 이렇게 밝혔습니다.
예.
또 이십칠 일에도 이 로-, 로이터 통신과 인터뷰에서 한국이 사드 비용 내는 것이 적절한 것이라고 한국 측에 통보했다라면서 그것은 십억 달러 시스템이다 이렇게 밝혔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이제 촉발시킨 사드 비용 한국 지불 이야기인데 여기 대해서 이제 김관진 안보실장은 자신이 맥마스터 미 국가안보보좌관인가요? 예. 그 사람하고 통화했더니 아니다.
네, 그렇죠.
그냥 미국이 내는 거다.
일반적인 이야기 한 거다 이런 이야기했죠.
예. 기존 합의 재확인했다 했더니 바로 다음날 또 맥마스터가 아니다. <laughs> 자기는 대통령 말을 어길 수 없다. 음. 당연하죠. 저는 이게 너무 웃겨요. 이 김관진 안보실장이 예를 들어서 트럼프 대통령과 통화했더니 아니란다. 이것도 아니고 안보보좌관하고 통화해가지고 대통령, 미국 대통령의 발언을 뒤집은 거잖아요. 예. 자기가 뭐라고. 그리고 맥마스터가 실제로 하-, 통화 내용도 아, 그게 아니고 다음 협상 때까지만 유효하다고. 이 말은 다음 협상이 있단 말 아닙니까? 그러니까 저는 여기서 가장 일차적인 큰 책임은 김관진 안보실장이라고 봅니다.
네, 어설프게 무마하려다가 오히려 더 크게 문제를 만들었습니다.
이 사드 관련해서는 트럼프 대통령도 그렇고 맥-, 맥마스터 보좌관도 그렇고 기본 입장에 보니까 원래는 아니었는데 이제 돈 내라고 하겠다는 거거든요. 예. 그렇게 입장을 바꾼 거죠. 예. 우리가 빌미를 줬다고밖에 볼 수 없는 게 열흘 전에는 다음 정부에 넘기겠다고 했잖아요. 불과 열흘 전에 부통령하고 같이 방한했던. 근데 일주일 있다가 사드가 전격 배치된 거란 말이죠. 일주일 사이에 무슨 일이 있었던 거죠.
그렇게 보입니다.
여기서.
예.
일주일 사이에 무슨 일이 있었던 건데 일주일 사이에 우리 정부 측에서 적극적으로 빨리 배치해달라고 대선 전에 그렇게 요청이 있지 않았나 추정하는 게 합리적인 거죠. 그러니까 미국 입장에서는 그렇게 우리한테 매달리면 그럼 돈 내. 이렇게 입장을 바꾸는 게 너무 당연한 것이고 트럼프 대통령의 입장에서 미국 입장에서는 협상에 어떤 칼을 줬다. 저쪽에서 그렇게 원한다면 뭐 알았어. 네. 빨리 배치해 줄게. 그러니까 우-, 우리 초, 우리 쪽에 우리 정부의 어떤, 어, 선거에 영향을 미치는 정치적 목적으로 이런 무리수를 두고 그게 미국한테 이런 협상에 칼을 쥐게 쥐어주게 만든 그런 게 아닌가 이런 의심이 들 수밖에 없어요. 예.
네, 십억 달러면 일조입니다.
이거, 이거 결정한 사람이 돈 다 내게 해야 돼요.
예.
이거.
이 문제는 제가 보기엔 대선 이후에도 크게, 아주 크게 불거질 것 같고, 자, 여기까지 진도가 나가기 전에 이제 지난 토론회가 있었죠. 티비 토론회.
네, 지난주 금요일 밤 토론회에서도 사드 비용 관련된 이야기가 쟁점이었습니다.
네.
각 후보들이 각자 입장을 밝혔는데 문재인 후보 같은 경우에는 사드 배치 문제를 차기 정부로 넘기라고 예, 주장했었습니다.
예, 그렇게 발언 시작해서 이제, 어, 토론회에서 이제 발언은 문재인 후보가 시작했는데 토론회에서 각자 한마디씩 다 했죠.
그렇죠.
네. 자, 사드 관련해서 지난 토론회에서 후보별로 어떤 입장을 내놨는지 직접 목소리를 들어보겠습니다.
십억 불을 내야 해도 무조건 찬성입니까? 무조건 다 찬성이라고들 해버리니까 이렇게 이제는 비용도 부담해라 라는 주장이 나오게 되고.
십억 불 내라고 하는 것은 좌파 정부가 들어오면 이제 코리아 패싱을 하겠다는 그 뜻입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중국과도 마찬가지로 처음에 외교적인 관계를 시작할 때 기존에 가지고 있던 여러 가지 기본적인 가정조차도 다 이렇게 한 번씩 그 흔들었습니다.
십억 불 낼 이유가 없습니다. 뭔가 딴 걸 노리고 친 것 같습니다. 아마 방위비 분담금 쪽에 압박이 들어오지 않나 이렇게.
저는 돈 못 내겠으니까 사드 도로 가져가라 이렇게 말해야 당당한 대한민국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기본 입장이 이제 각자 원래 가지고 있던 기본 입장 연장선상에서 얘기를 한 거죠. 예. 문재인 후보는 다음 정부에서 협상하자고 했던 자기 말이 맞지 않느냐, 네, 이런 말을 하는 거고, 그리고 홍준표 후보는, 어, 돈 내기 싫으면 우파 정부를 뽑아라. 그러니까 트럼프가 좌파 정부, 한국의 좌파 정부를 원하지 않기 때문에 십억 불이라고 하는 억지를 부리고 있다.
대선에 오히려 개입한 거라는 식의 이야기를 한 거죠.
예. 그러니까 다른 건 모르겠는데 이건 아, 아전인수죠. <laughs> 트럼프 대통령이 예, 돈을 내놓으라고 한 것이 좌파 정부는 싫다는 말을 한 게 아닌데, 이제 홍준표 후보는 이제 그렇게 해석해서 주장을 한 것이고, 그리고 이제 유승민 후보, 안철수 후보는 비슷한 얘기를 한 거죠. 예. 이거는 미국의 협상 스킬이다.
네, 트럼프가 이제까지 그렇게 해왔다라는 식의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건 근데 미국의 입장을 이해해 준 거죠. 우리가 미국 입장을 이해해 줄 필요가 있나요? 예. 그리고 심상정 후보는, 어, 전면 철거해라. 예.
예, 가장 센 입장을 내고 있습니다.
예, 가져가라. 예.
예.
원래 본인들이 서 있던 입장 하에서 해석을 한 것이고, 홍준표 후보만 그걸 선거운동으로 <laughs> 연결시켰습니다. <laughs> 좌파 정부는 필요 없다는 뜻이다.
자, 토론회에서 이런 이야기가 오갔고요. 자, 각 후보 지난 주말에 어떤 유세와 어떤 발언들이 있었는지 자, 일괄해서 한번 짚어보겠습니다. 일 번 후보요.
네, 문재인 후보는 어제 서울 신촌에서 집중 유세 벌였습니다. 확실한 정권 교체하겠다 이렇게 강조했습니다. 박근혜 정부의 적폐는 물론이고 이명박 정부의 적폐, 그러니까 사대강 자원외교까지 다시 조사해서 정의를 바로 세우겠다 이렇게 강조했습니다.
자, 어, 후보의 목소리로 직접 들어보겠습니다.
총리도 장관도 서로 나누자고 합니다. 이게 촛불 민심 맞습니까? 천칠백만 촛불이 원하는 정권 교체 맞습니까? 제가 대통령이 되면 적폐청산 특별위원회 만들겠습니다. 사대강 비리, 방산비리, 자원외교 비리도 다시 조사해서 부정축제 자산 있으면 환수하겠습니다.
자, 어, 정권 교체 필요성을 이제 계속 강조하는 거죠. 예. 그래서 이명박 박근혜 적폐 관련해서 조사해서 다시 환수하겠다 이런 주장이고요. 그리고 앞에 총리 장관도 서로 나눠져 가는 거는 이제 안철수 후보와 김종인 전 대표의 전격적인 어떤 연대 합의, 어, 이 부분에 대한 비판인 거죠. 예. 자, 이런 말들이 어제 서울 신촌 유세에서 문재인 후보로부터 나왔고요. 자, 이번에는 홍준표 후보 짚어보겠습니다.
네, 홍 후보는 어제 경기 북부 지역 갔습니다. 보수층 결집이 어느 정도 성공했다 이렇게 판단하고 최대 승부처인 수도권 공략에 나섰습니다. 또 뿐만 아니라 지난주 토요일에는 자신의 퇴임식 날 소금을 뿌린 진보 성향 시민단체들에게 도둑놈의 새끼들 이런 표현까지 썼습니다.
아니, 또 엑스엑스라고 하셔야지, 진짜.
아, 그런가요? 이 기사가 나와 있길래요. 써도 되는 줄 알았습니다. <laughs> 죄송합니다.
네, 방송사고가. <laughs> 네, 하여튼 그런 발언 있었는데 직접 들어보시겠습니다.
지금 남쪽 지역은 어, 저희들이 거의 평정이 됐습니다. 이제 충청도로 올라오고 있고 그리고 곧 수도권으로 어, 홍준표 바람이 상륙해서 빚 다 없애주고 오십 년 먹고 살 것만 마련해주고 청년도 꼴찌던 걸 내 일 등 시켜주고 그래 다 하고 털고 나왔는데 퇴임하는 날 앞에서 소금을 뿌리지 않나. 에레이 도둑놈의 새끼 아니야.
예. 자, 저희 피디가 또 경고를 먹겠네요.
아이, 죄송합니다. 이 기사가 그냥 나와 있길래요.
예.
읽어도 되는 건 줄 알았습니다. 아유,
아니, 이제 그, 김은지 기자가 무슨 잘못이겠어요. 이제 저희 피디 잘못이고, 예.
아유, 아닙니다.
저희 피디가 징계 받는 것으로 해결해야죠. 예. <laughs> 자, 홍준표 후보는 이제 계속 주장한 대로, 예, 티케이 지역 민심은 돌아섰다. 그래서 충청도 수도권으로 홍준표 바람을 몰고 오겠다. 동남풍 계속 얘기한 동남풍이 불어온다. 이런 주장을 계속하고 있고요. 그리고 이제 두 번째 발언이 나온 것은 김해 유세였던가요?
네, 경기, 경남 김해에 가서 그렇게 이야기했습니다.
네. 네, 본인이 도정을 잘 이끌었는데 좌파, 좌파들이 자기를 비판하고 그게 이제 도둑놈 엑스엑스라고 유세 중에 자기 지지자들은 결집시키고 나머지는 철저하게 배제하는 갈라치기 전략을 유세 현장에서도 어, 구사하고 있는 거죠. 예. 이게 홍준표 후보의 처음부터 전략이었죠. 토론에서도 마찬가지고. 자, 삼 번 후보 짚어보겠습니다.
네, 안철수 후보도 최대 표밭인 수도권 집중에 나섰습니다. 집중 유세에 나섰는데 안 후보는 선거 막판 이슈로 개혁공동정부와 통합을 내세워서 지지세 반전을 시도하고 있습니다. 문재인 후보와의 통합은 껍데기 통합이다 이렇게 이야기하면서 합리적 진보와 개혁적 보수 모두 참여하는 개혁공동정부 세우겠다 말하고 있습니다.
자, 직접 육성으로 들어보시겠습니다.
껍데기 통합입니다. 단지 선거를 위한 속임수입니다. 선거 끝나면 도와준 사람 모두 버리고 경기도 남경필 지사는 협치와 연정의 모범을 세웠습니다. 개혁 공동정부는 대한민국 협치와 연정의 새로운 모델이 될 겁니다.
네. 연설할 때 계속 얘기하지만 연설할 때는 확실히 자기 목소리처럼 점점 들리고 있습니다. 많이 해서 연습해서 그런지. <clears throat> 수도권에서 이제 빠져나가는 보수층을 잡기 위해서 김종인 전 대표의 이제 개혁 공동정부론을 내세운 거죠. 그리고 문재인 후보의 통합정부론을 가짜다. 개혁 개혁 공동정부가 진짜다. 이렇게 주장하는 거고. 경기도다 보니까 이제 남경필, 남경필 도지사에 대한 칭찬이 있는 거죠.
네, 협치도 할 수 있다 이런 이야기 하는 거죠.
네. 협치 연정은 계속해서 이제 안철수 후보의 키워드니까. 어, 경기도 남경필 도지사가 협치, 예, 협치 연정의 모범이고 본인이 대통령이 되면 남경필 도지사와 협치 연정할 수도 있다.
지사와 함께, 예, 예.
네. 이런 모델을 제시하는 거죠. 계속 주장해왔던 바고요. 자, 이번에는 사 번 후보 짚어보겠습니다.
네, 유승민 후보는 또 대구 찾았습니다. 야구장에 가서 시민들을 만났는데 여기서 홍준표 주-, 후보를 겨냥하는 말을 했습니다. 부끄러운 보수 후보다 이렇게 비판하면서 자신이 건전한 보수다라고 강조했습니다.
자, 역시 직접 목소리 들어보시겠습니다.
대한민국의 우리 보수 유권자들께서 어, 정말 이제는 어, 사람을 제대로 좀 가려주셔야 된다. 홍 후보로는 도저히 보수의 품격을 유지할 수도 없고. 냉정하게 누구한테 맡겨야 우리 대한민국을 이 위기로부터 구해낼 수 있느냐. 여러분 잘못 찍으시면 또 손가락을 자르니 이런 소리 하십니다. 우리 손가락 자르지 말고 좋은 대통령 뽑읍시다, 여러분.
자, 어, 유승민 후보는 이제 홍준표, 이제 보수 후보로서 홍준표 후보가 자기가 없다는 얘기를 처음부터 지금까지 일관되게 하고 있는 거고요. 부산, 부산이죠, 두 번째.
네, 부산 가서 한 말입니다.
네, 부산에 가서는 손가락 또 자를 거냐. 예. 멘트는 조, 좋았다고 보는데 현장 연설에서 너무 길어요. 네, 좀 더 짧게 했으면 좋겠는데. 약간 부산에 가서는 이번에는 좋은 보수 대통령을 뽑아서 나중에 손가락 자른다는 얘기는 더 이상 안 나오게 하자. 뭐 이런 얘기죠.
네, 후회하지 말자 이런 이야기죠.
네, 그렇죠. 예. 자, 오 번 후보.
네, 심상정 후보도 어제 대구 찾았습니다. 거기 가서 홍준표 후보에 대해서 공격하고 유승민 후보에 대해서도 견제하는 말을 던졌습니다. 뿐만 아니라 지난주 이십팔 일에는 서울에서 홍준표 후보에 대한 언급도 계속했습니다.
자, 직접 들어보시겠습니다.
그런데 우리나라의 수구 보수는 기본적으로 양심이 없어요. 염치도 없어요. 막가파예요, 막가파. 남은 대선의 유일한 변수는 심상정밖에 없어요, 여러분. 대구 시민 여러분께서 준표 아저씨 잡아주시면은 오월 구일 날 경천 동지할 대한민국을 열어가겠습니다, 여러분. 준표 아저씨하고는 말을 섞지 않겠다고 했는데 제가 말을 안 섞으니까 너무 막 나가는 것 같아요. 그죠? 제 페북에 보니까 심 후보님 좀 속 시원하게 한번 좀 때려주세요. 제가 손으로는 때릴 힘이 안 되고 말로 때릴게요, 말로. 예?
예, 현장음에 오토바이 효과음이 있었는데 저희가 넣은 게 아닙니다. 실제 유세 현장이었기 때문에. 어, 심상정 후보는 지난 토론회부터 홍준표 후보를 직접 타겟으로 해서 공격하기 시작했어요. 아무래도 이제 선명한 문재인 후보보다 더 선명한 후보가 나다. 어, 이걸 강조하기 위해서 그전까지는 홍준표 후보를 사실, 어, 외면하는 예, 전략이었는데 이제는 전략을 바꿔서 홍준표 후보를 직접 공격하는 것으로, 그래서 개혁의 적임자가 자신이다 하는 이미지를 부각시키는 것으로.
아예 상대하지 않았죠. 네.
자, 오늘은 곧 이어서 리얼미터도 들어봐야 되고 저희가 또 오자, 이번엔 오당을 다 모십니다. 예, 오자 빙의 토론이 있기 때문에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사인 김은지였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십억 불을 내야 해도 무조건 찬성입니까? 무조건 다 찬성이라고들 해버리니까 이렇게 이제는 비용도 부담해라 라는 주장이 나오게 되고.
십억 불 내라고 하는 것은 좌파 정부가 들어오면 이제 코리아 패싱을 하겠다는 그 뜻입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중국과도 마찬가지로 처음에 외교적인 관계를 시작할 때 기존에 가지고 있던 여러 가지 기본적인 가정조차도 다 이렇게 한 번씩 그 흔들었습니다.
십억 불 낼 이유가 없습니다. 뭔가 딴 걸 노리고 친 것 같습니다. 아마 방위비 분담금 쪽에 압박이 들어오지 않나 이렇게 생각합니다.
저는 돈 못 내겠으니까 사드 도로 가져가라 이렇게 말해야 당당한 대한민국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기본 입장이 이제 각자 원래 가지고 있던 기본 입장 연장선상에서 얘기를 한 거죠. 예. 문재인 후보는 다음 정부에서 협상하자고 했던 자기 말이 맞지 않느냐. 예, 이런 말을 하는 거고. 그리고 홍준표 후보는, 어, 돈 내기 싫으면 우파 정부를 뽑아라. 그러니까 트럼프가 좌파 정부, 한국의 좌파,
네, 트럼프 미국 대통령이 주한미군에 배치된 사드 비용 십억 달러를 한국이 내야 된다 이렇게 발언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지난 이십팔 일 취임 백 일 하루, 하루 앞두고요. 진행한 워싱턴 타임스와 인터뷰에서 왜 우리가 사드 배치 비용을 내야 하느냐라면서 한국이 비용을 지불하는 것이 적절하다 이렇게 밝혔습니다.
예.
또 이십칠 일에도 이 로이터 통신과 인터뷰에서 한국이 사드 비용 내는 것이 적절한 것이라고 한국 측에 통보했다라면서 그것은 십억 달러 시스템이다 이렇게 밝혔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이제 촉발시킨 사드 비용 한국 지불 이야기인데 여기 대해서 이제 김관진 안보실장은 자신이 맥마스터 미 국가안보보좌관인가요? 예. 그 사람하고 통화했더니 아니다.
네, 그렇죠.
그냥 미국이 내는 거다.
일반적인 이야기 한 거다 이런 이야기했죠.
예. 기존 합의 재확인했다 했더니 바로 다음날 또 맥마스터가 아니다. <laughs> 자기는 대통령 말을 어길 수 없다. 음. 당연하죠. 저는 이게 너무 웃겨요. 이 김관진 안보실장이 예를 들어서 트럼프 대통령과 통화했더니 아니란다. 이것도 아니고 안보보좌관하고 통화해가지고 대통령 정부를 원하지 않기 때문에 십억 불이라고 하는 억지를 부리고 있다.
대선에 오히려 개입한 거라는 식의 이야기를 한 거죠.
예. 그러니까 다른 건 모르겠는데 이건 아, 아전인수죠. <laughs> 트럼프 대통령이 예, 돈을 내놓으라고 한 것이 좌파 정부는 싫다는 말을 한 게 아닌데 이제 홍준표 후보는 이제 그렇게 해석해서 주장을 한 것이고 그리고 이제 유승민 후보, 안철수 후보는 비슷한 얘기를 한 거죠. 예. 이거는 미국의 협상 스킬이다.
네, 트럼프가 이제까지 그렇게 해왔다라는 식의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건 근데 미국의 입장을 이해해 준 거죠. 우리가 미국 입장을 이해해 줄 필요가 있나요? 예.
그리고 심상정 후보는 어, 전면 철거해라. 예.
예, 가장 센 입장을 내고 있습니다.
예, 가져가라. 예.
예.
원래 본인들이 서 있던 입장 하에서 해석을 한 것이고 홍준표 후보만 그걸 선거운동으로 <laughs> 연결시켰습니다. <laughs> 좌파 정부는 필요 없다는 뜻이다. <laughs> 자, 토론회에서 이런 이야기가 오갔고요. 자, 각 후보 지난 주말에 어떤 유세와 어떤 발언들이 있었는지 자, 일괄해서 한번 짚어보겠습니다. 일 번 후보요.
네, 문재인 후보는 어제 서울 신촌에서 집중 유세 벌였습니다.
어, 미국 대통령의 발언을 뒤집은 거잖아요. 예. 자기가 뭐라고. 그리고 맥마스터가 실제로 하-, 통화 내용도 아, 그게 아니고 다음 협상 때까지만 유효하다고. 이 말은 다음 협상이 있단 말 아닙니까? 그러니까 저는 여기서 가장 일차적인 큰 책임은 김관진 안보실장이라고 봅니다.
네, 어설프게 무마하려다가 오히려 더 크게 문제를 만들었습니다.
이 사드 관련해서는 트럼프 대통령도 그렇고 맥-, 맥마스터 보좌관도 그렇고 기본 입장이 보니까 원래는 아니었는데 이제 돈 내라고 하겠다는 거거든요. 예. 그렇게 입장을 바꾼 거죠. 예. 우리가 빌미를 줬다고밖에 볼 수 없는 게 열흘 전에는 다음 정부에 넘기겠다고 했잖아요. 불과 열흘 전에 부통령하고 같이 방한했던. 근데 일주일 있다가 사드가 전격 배치된 거란 말이죠. 일주일 사이에 무슨 일이 있었던 거죠.
그렇게 보입니다.
여기서.
예.
일주일 사이에 무슨 일이 있었던 건데 일주일 사이에 우리 정부 측에서 적극적으로 빨리 배치해달라고 대선 전에 그렇게 요청이 있지 않았나 추정하는 게 합리적인 거죠. 그러니까 미국 입장에서는 그렇게 우리한테 매달리면 그럼 돈 내. 이렇게 입장을 바꾸는 게 너무 당연한 것이고 트럼프 대통령의 입장에서 미국 입장에서는 협상에 어떤 칼을 쥐었다. 저쪽에서 그렇게 원한다면 뭐 알았어. 네. 빨리 배치해 줄게. 그러니까 우-, 우리 초, 우리 쪽에 우리 정부의 어떤 어, 선거에 영향을 미치는 정치적 목적으로 이런 무리수를 두고 그게 미국한테 이런 협상에 칼을 쥐게, 쥐어주게 만든 그런 게 아닌가 이런 의심이 들 수밖에 없어요. 예.
네, 십억 달러면 일조입니다.
이거, 이거 결정한 사람이 돈 다 내게 해야 돼요, 이거. 이 문제는 제가 보기엔 대선 이후에도 크게, 아주 크게 불거질 것 같고. 자, 여기까지 진도가 나가기 전에 이제 지난 토론회가 있었죠. 티비 토론회.
네, 지난주 금요일 밤 토론회에서도 사드 비용 관련된 이야기가 쟁점이었습니다.
예.
각 후보들이 각자 입장을 밝혔는데 문재인 후보 같은 경우에는 사드 배치 문제를 차기 정부로 넘기라고 예, 주장했었습니다.
예, 그렇게 발언 시작해서 이제, 어, 토론회에서 이제 발언은 문재인 후보가 시작했는데 토론회에서 각자 한마디씩 다 했죠.
그렇죠.
네. 자, 사드 관련해서 지난 토론회에서 후보별로 어떤 입장을 내놨는지 직접 목소리를 들어보겠습니다.